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제가 얼굴을 봐야 돼서 잠시만요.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지금 여러분 만난다고 많이 기다렸어요. 여러분도 많이 기다렸나요? 네.
네.
<laughs> 예, 저는요. 학생이 행복한 학교 영산고등학교 사무경영과 교사 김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소개는 이렇게 할 거예요. 우리 교육의 목표. 두 번째, 우리 사무경영과에서는 무엇을 배울까? 세 번째, 졸업 후에 우리는 어디로 진출할 수 있을까? 네 번째, 꿈을 향한 우리의 모습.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퀴즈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네.
네.
<laughs> 고마워요.
한 번 더 맞춰도 되나요?
자, <laughs> 네.
한 번 더 맞춰도 되나요? 친구도 주고 싶은데.
그럼요. 그럼요. 예, 우리는 냉정하게 선착순입니다. 화이팅! <laughs> 자, 화이팅!
어!
자, 우리의 이제 사무경영과의 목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사무경영과는 지금 산업이 무슨 4차 산업인 건 알고 있죠? 아, 모릅니까?
네.
<laughs> 아, 다 알고 있을 거야. 그죠? 네, 4차 산업혁명의 주역이 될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것입니다. 지금 너무너무 빠르게 사회가 변화하는데요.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적인 능력을 갖춘 멋진 사회인을 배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사무경영과의 목표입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우리 함께 하실래요?
네.
Let's go!
대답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자, 우리 사무경영과에서는 그럼 어떤 내용을 배울지 한번 보도록 해봐요. 자, 우리 이제 학생들이 나중에 졸업을 하고 나면 직업생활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성공적인 직업생활. 그 다음 사회 구석구석의 경제를 배우는 상업경제, 기업의 돈의 흐름과 그 정보를 만들어 나가는 걸 배우는 회계원리, 인간 발달, 기업에서 정말 중요한 전문적인 영어를 배우는 비즈니스 영어 등등 우리가 사회 나갈 때 배워야 될 아주 기초적이면서도 전문적인 그리고 꼭 필요한 내용들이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아까 우리 학교 소개할 때 보셨죠? 그때 드론 활용 기술, 우리 드론 축구장 보셨잖아요.
어,
예, 거기서 드론 활용 기술도 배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따가 선생님 소개할 건데 3D 프린터기가 우리 학교에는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3D 프린터를 이용한 디자인, 그리고 영상 편집 이런 것 등 우리 미래에서 꼭 필요한 지식들이 꽉꽉 채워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재밌고 역동적이고 그리고 IT 지식에 정말 관심이 있다면 학생이 행복한 학교, 우리 영산고등학교로 꼭 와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졸업 후에 우리의 사무경영과를 졸업하고 나면 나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 한번 볼까요? 물론 은행원 될 수 있습니다. 공무원 될 수 있고요. 네, 되고 싶죠? 자, 그 다음 대기업에 취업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유통업도 많이 뜨잖아요. 뭐 백화점이나 면세점 등등 이런 유통업에서 마케팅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우리 4차 산업의 주역이 될 우리 학생들은 드론 전문가도 될 수 있고요. 아까 보니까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는 친구 있었죠? 예, 사무경영과에
와.
저요, 저요, 저요.
오시면 네, 됩니다. 알겠죠?
미래의 크리에이터.
꼭 지원해 주세요. 예, 그리고 또 우리 부사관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부사관은 선생님이 조금 이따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 이제 학생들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네, 지금 보세요. 네. 자, 크리에이터를 꿈꾸며 우리 사무경영과 학생들은 이렇게 열심히 실습실에서 그래픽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진지하게 하고 있죠? 네.
음.
<laughs> 네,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 사진은 우리 크리에이터, 더 크리에이터 정시우 대표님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사회에서의 크리에이터의 어떤 역할과 실제 모습들을 이렇게 특강으로 설명을 잘 해주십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어때요? 그 교실에서는 멋지죠.
멋져요.
교실에서는 이렇게 지식을 배우고 또한 실제 사회에서의 이런 모습도 배우고 완전 두 가지를 다 가질 수 있지 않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미래의 크리에이터를 꿈꾼다면 여기 영산고등학교로 오셔서 우리 다 같이 크리에이터의 꿈을 함께 키워 나갑시다.
미래의 크리에이터.
<laughs> 화이팅! <laughs> 자, 이게 세 번째.
친구들이.
보세요. 자, 3D 프린팅 디자이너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학교는, 우리 영산고등학교는 2020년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학교입니다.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네, 이제 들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학교이기 때문에 또한 저희 학교에는 아주 큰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왼쪽에 보면 무슨 실이 보입니까? 한번 읽어봐 주세요.
상상실.
맞습니다. 예, 무한상상실. 예, 그 안에는 정말 요즘에 엄청 핫한 3D 프린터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3D 프린터기는 들어봤어요.
그렇지. 3D 프린터기 들어봤죠? 자, 그걸로 만들 수 없는 게 거의 없을 정도로 여러분 굉장히 예, 맞습니다.
와.
그 적용 분야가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이거 보이시죠? 우리 오른쪽에 조그만 인형 이거 뭐예요?
라이언.
그래요. 맞아요. 라이언. 선생님이 정말 이 화면에 그 PPT 화면이 정말 많으면 저희 학생들 작품 정말 많거든요. 막 다 넣고 싶은데 지금 화면이 조금밖에 없어서 이렇게 하나만 넣었어요. 아, 안타깝게 이 학생들 지금 오른쪽에 이 소프트웨어 선도학교 이 플랜카드 밑에 있는 이 학생들이 모여서 지금 열심히 3D 프린팅 디자이너를 꿈꾸고 있어요. 자, 혹시 여러분들 우리 4차 산업의 주역 3D 프린팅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면 우리 영산고로 오세요.
짝짝짝.
<laughs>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번 보세요. 자, 드론 전문가 나야 나 보이십니까? <laughs> 자,
보여요.
보이죠? 자, 어떻습니까? 멋있습니까?
네.
아유, 고맙습니다. 자, 4차 산업에 드론이 빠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안 되죠. 그죠? 자, 우리 영산고에서는 드론 전문가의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팍팍 밀어주고 있습니다. 저 여기 선생님 지금 마우스 보이세요?
네.
혹시? 아, 안 보이는구나. 자, 여기 YG 드래곤 창단 그 위에 계시는 그 사진의 그 모습 보이시는 이분이 바로 저희 학교 교장 선생님이세요.
<laughs> 교장 선생님.
오, 박수! <laughs> 자, YG 드래곤이라는 드론 축구단을 직접 창단을 하셔서 지금 저희 학교 학생들이 이 드론 전문가를 꿈꿀 수 있도록 꿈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계십니다. <laughs> 어때요?
멋져요.
네, 어우, good. <laughs> 네. 자, 여러분, 드론 전문가의 꿈을 여기 영산고등학교에서 함께 해요.
네.
네.
저 또 보십시오. 저희 학교에서 지금 신설 준비하고 있는 부사관 반입니다.
음.
오, 멋있죠?
오.
선생님도 이 제복 입은 사람들 정말 멋있게 생각하거든요. 자, 보십시오.
와.
자, 사무경영과 부사관반 신설. 자, 저희 학교에서는 지금 이 교과 수업만으로도 부사관의 필기 시험을 클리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잠깐만. 선생님 순간 여러분 부사관이 뭔지 아시나요?
잘 몰라요.
<laughs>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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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선생님이 그거 설명부터 할게요. 자, 군인을 보면 장교가 있는 건 아시죠? 장교.
네네네.
네, 장교가 있고 일반 병사가 있습니다. 그죠? 그 사이에 있는 간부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부사관.
그렇지. 부사관. 맞죠? 그죠? 부사관이라고 합니다. 이 부사관은 육군, 해군, 공군, 그리고 해병대, 특전사 이렇게 5 분야로 되어 있고요. 저희 학교에서는 이 부사관이 될 수 있도록 교과 수업으로 필시험을 클리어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그 다음 이제 군인이 되려고 하면 이 필기시험도 쳐야 되지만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체력 검정, 면접 대비도 학교에서 퍼펙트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군복도 맞추거든요. 그래서 군복을 착용을 하고 우리 또 실전 실무까지 교육하는 등등 저희 학교에서는 이렇게 부사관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팍팍 밀어주고 있으니까요.
와.
여러분 부사관이 되고 싶다면 우리 부사관이 되기 위한 최단의 코스 영산고등학교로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 지금 모습이, 네, 여기 왼쪽에 부사관 동아리 학생들의 모습입니다.
어,
멋있죠? 선배가 왔어요. 이렇게 와서 멘토도 해주시거든요. 아까 밑에 설명이 있었죠? 그래서 여기 와서 어떻게 하면 부사관이 되고 그런 등등의 여러 가지 정보를, 따끈따끈한 정보를 우리 동아리 학생들에게 전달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멋있죠? 이렇게 여기 해군 부사관 합격해서 임관 후에 학교를 찾은 모습들, 여기 오른쪽에는, 제일 오른쪽에는 공군 부사관 합격한 학생이 와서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오면 선생님도 와 이렇게 합니다.
와. 오.
<laughs> 너무 자랑스럽죠? 자, 여러분, 네, 이거 부사관뿐만 아니라, 자, 보세요. 지금 우리 영산당당 우리 선배님들도 소개하고 싶어요. 지금 현재 왼쪽에 보면 부산은행에서 근무하는 그 선배님, 그리고 여기 밑에 오른쪽에 두 분이 바로 농협 지점장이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laughs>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 사진 보시면 인교육전략연구원 대표님이신 선배님이십니다.
와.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면, 그죠? 이 선배님들처럼, 그죠? 멋진 사회인이 되어서 당당하게 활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다 같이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laughs> 자, 여러분 어떠세요? 자, 사무경영과에 대해서 좀 잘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까?
네.
아, 좋아요. 그러면 한번 잘 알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 기회.
두근두근 두근.
네.
마지막입니다.
아무나 타라,
마지막.
네.
아무나.
아, 네. 아무나.
아무나 타라.
<laughs> 준비되어 있습니까?
맞아!
목숨을 걸어라.
예.
다시 있었다!
<laughs> 네. 어바웃 사무경영과. 아, 이제 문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착순 1명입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우리 영산고등학교 사무경영과를 졸업한 후 가질 수 있는 직업 중 장교와 병사 사이의 간부를 의미하는 것은 세 글자.
어? 와.
<laughs> 누구지, 누가 어떤 학생이 지금
연선중 소련
장산주 최지원.
네.
신은빈입니다.
<laughs>
아니네.
네, 축하합니다. <laughs>
아니, 선생님 전데요? 전데?
예.
제가 먼저 했는데. 최재형.
최재영, 잠깐만요. 최재영 두 번째라고 합니다. 어떡해요. 이렇게 여러분 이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자, 영산고 사무경영과 나의 꿈을 위한 가장 올바른 선택입니다. 영산고로 오세요.
네.